안녕하세요. 탈출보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종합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한국에서의 보험사는 생명보험과 손해보험, 이렇게 크게 두 종류의 보험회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생명보험사의 종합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종합보험은 말 그대로 종합적으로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종합보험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생명보험사의 종합보험은 보험사에 따라 특약이 좀 다른데요. 중요 특약을 살펴보면 3대 질병에 대해 보장을 하고 있지만 뇌질환 같은 경우 뇌출혈만 보장을 하고 심장질환은 급성 심근경색만 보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에 들어서는 뇌혈관 질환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금을 보장해주는 보험사가 생겨나고 있지만 아직도 이런 특약이 없는 보험사가 많습니다. 뇌출혈과 급성 심근경색을 살펴보면 이 두 개의 질병이 일어날 확률은 2대 8로 매우 낮습니다. 그 이유는 1년 혹은 2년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면 조기에 발견이 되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예전에야 일과 가정에 치여 자신의 몸 상태를 돌볼 만한 여유가 없었지만 지금은 사정이 좀 다르거든요. 하지만 일부 보험사들은 아직도 뇌혈관 허혈성 같은 특약을 안 만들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요. 뇌혈관과 허혈성 진단이 범위가 가장 넓은 2대 질환이어서 거의 모든 질병에 대해서 보장이 가능하거든요. 수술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해 종수술비, 질병 종수술비가 있는데요. 한도는 300에서 500만원입니다. 하지만 수술을 한다고 해서 이 금액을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종에 따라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보통 1에서 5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1종은 15만원, 2종은 20에서 30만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고객들은 한도만 보고 수술을 하게 되면 이 금액 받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설계사도 따로 이 금액이 한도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생명보험사들이 왜 이렇게 특약을 설정해 놓은 건지는 알 수 없지만 고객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정액 특약이지만 수술비 같은 경우는 나중에 고객에게 오해를 사기 딱 좋아서 설계사의 설명이 필요하지만 한도라고 말하는 설계사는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은 생명보험의 종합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엔 손해보험의 종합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